이번 이천십삼 년도 지방직 토목직에 합격한 신규입니다. 그 박두일 교수님 때문에 많이 영어를 배웠고 또 영어가 참 영어 때문에 고생을 참 많이 했는데 그래도 좀 장수였지만은 결국은 박두일 교수님 하나 믿고 간 게 또 합격할 수 있었던 지름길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. 진짜 전 영어가 너무 어려웠습니다. 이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안 하다 보니까 이 다시 공무원 수험 생활을 하면서 영어를 다시 또 접하니까 너무 어려웠고 그러다 보니까 하기도 싫고 그랬, 그랬었는데 이 여러 교수님 수업도 많이 들었지만은 결국은 박두일 교수님 만나고 이 영어가 뭔지에 대해서 백 퍼센트는 모르지만은 그래도 오십 퍼센트까지 알았던 것 같수다. 그거는 근데 이 박두일 교수 한번 믿어볼 만한 것 같습니다. 우리도 우리 구급은 다섯 과목의 시험을 보는데 이 영어에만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이 특히 영어도 뭐 문법, 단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휘 같은 게 제가 참 어휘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게 뭐냐면은 어휘에 한번 보면은 참 오래, 오래 가가지고 그게 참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는 시험이 임박했을 때는 다섯 과목을 좀 시간 배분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냥 어휘가 좀 되니까 시험장에 들어가면서도 자신감이 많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. 그냥 영어의 가장 기본은 어휘 담수다게 어휘 모르면 당연히 우리나라 말도 단어를 모르면은 뭐 우리나라 말로 얘기가 안 되듯이 어휘가 가장 중요한 거 담주마심. 근데 어휘를 맹목적으로 암기할 때는 참 머리에 오래도 안 가고 금방금방 잊어버리다마는 그래도 이 어근이, 어근을 통해서 암기를 하니까 서른 개 외웠던 게 그 다음날은 스무 개가 그 기억이 나는 그 이 짜릿함을 느끼면서 엄청 이, 아, 어근 방법이 맞는 방법이구나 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수다게. 그리고 내가 이 예를 들어서 오천오백 단어를 다 암기한다 그래도 솔직히 다 사람이 다 암기한다는 게 불가능하고 시험장에서 막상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어근을 알면은 유추할 수 있고 이 답을 추릴 수 있겠더라고 하신 게 그냥 그런 면에서 가장, 가장 큰 장점이 아니었나 좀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. 이 장수생도 분명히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게 근데 장수생이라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기죽지 말고 어깨 펴고 진짜 자기가 하는 게 있어서 이 길이 맞, 맞다 싶으면은 끝까지 한번 해보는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결, 이 합격이라는 또 결과는 분명히 보상은 받을, 받을 줄 하심. 그러니까 그냥 하는 거 좀 힘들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하면은 꼭 합격 해질 거다. 파이팅하게 하심.